40대 남성입니다. 평소 야구 동호회 활동을 하는데 작년부터 코로나로 운동을 쉬고 있었습니다. 올해 봄에 몸이 간지러워 공을 며칠 던졌는데 어깨가 아프더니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우측 삼각근 부위가 처음에는 아프더니 점점 팔까지 내려가고 팔을 들 때 딱 중간에서 아팠다가 더 들면 괜찮습니다. 이런 증상을 찾아봤더니 어깨충돌증후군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병명이 맞을까요? 맞다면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하나요?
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고성배입니다. 어깨충돌증후군은 팔을 들어올릴 때 견봉과 상완골의 대결절부의 마찰이 지속적으로 발생하여 염증이 발생되는 병적인 상태를 말합니다. 이러한 마찰로 회전근개 힘줄, 견봉하 점액낭 등에서 염증과 손상을 일으키게 되고, 이것으로 인해 어깨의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임상적으로 어깨충돌증후군이 있는 환자분은 팔을 들어 올리는 동작에서 60도에서 120도 사이에 통증이 나타나고, 오히려 팔을 더 올리게 되면 통증이 줄어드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또한 어깨를 드는 동작에서 삼각근이 수축하여 어깨를 들면서 외전을 하는 모습이 외관상으로도 보이게 됩니다. 그 밖에 수면장애를 일으킬 정도의 통증이라든지 견봉하 조직에서 염발음이 생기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따라서 질문자분께서의 경우처럼 팔을 드는 중간에 통증이 발생하고 더불어 병변을 느끼는 부위도 삼각근 부위인 것으로 보아 어깨충돌증후군으로 발생한 통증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입니다. 그래도 정확한 검진을 위해서는 병원을 내원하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한의원에 내원하시게 된다면 어깨충돌증후군으로는 침, 부항, 한약, 약침, 추나 등의 치료를 시행합니다. 어깨 염증을 감소시켜주면서 어깨 움직임을 정상으로 유도시켜주므로 치료효과가 양호한 편이니 한번 한의원의 치료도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